안녕하세요. 한동타일입니다. 이번에 매장 부분 리뉴얼을 진행하였습니다. 한동타일은 육백에 육백 포세린 및 폴리싱 그리고 육백에 천이백 등의 다양한 사이즈의 타일을 전시 및 판매하고 있습니다. 한동타일은 로얄앤컴퍼니 포항 대리점입니다. 또한 더존테크 포항 전문점입니다. 한동타일은 태영세라믹 포항 대리점입니다. 전시된 제품은 전량 재고로 보유 중입니다. 한동타일은 아덱스 전문점입니다. 다양한 아덱스 제품군을 판매 중입니다. 매장 화장실은 비앙코 패턴의 템바보드 타일로 시공 후 간접 조명 거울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한동타일은 매장 내 쇼룸을 운영 중입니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및 대림바스 제품도 전문적으로 전시 판매하고 있습니다. 매장 내 다양한 욕실 상부장 및 하부장을 전시 및 판매하고 있습니다.
한동타일은 다양한 북유럽 타일 및 더존테크의 제품군도 보유 및 판매 중입니다. 이상 한동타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